퇴장해야 될 시기에 새로운 인생의 활로를 가지고 새로운 등장을 하는 인물들이 있습니다. 제가 최근에 읽은 햇빛은 찬란하고 인생은 귀하니까요 라는 책의 주인공이 그분, 그런 분 중에 한 분이세요. 천구백오십이 년에 출생하신 장명숙이라는 분인데 칠십 세가 돼서 유튜버에 입문을 하셨습니다. 요즘 아이들로 장래 희망이 뭐냐 그러면 네, 유튜브 크리에이터예요 라고 하는 아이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런데 나이 칠십이 돼서 할머니 소리를 듣는 이분이 유튜버 입문했는데 그 유튜브 채널 이름이 밀라논나예요. 밀라노라는 이태리 도시 플러스 할머니라는 이태리어 nonna를 합친 밀라논나, 밀라노를 왔다 갔다 하는 할머니다, 그런 이름인데 채널을 오픈한 지 한 달 만에 구독자가 십만을 넘었어요. 그래서 그 해에 인플루언서로 선정이 될 정도였습니다. 그럼 지금은 한 사 년이 채 못 됐는데 구십만을 넘었어요. 곧 백만에 육박하는 구독자가 생겼다는 거예요. 이것은 유튜버 채널을 운영하시는 분이라면 깜짝 놀랄 만한 수예요. 여러분은 별로 유튜브의 채널 관심이 없으신 백 명, 천 명을요 모으는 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 계통에 아주 뛰어난 놀라운 할머니로서 지금 등극해 있어요. 인생의 말년을 맞아 이제 정리해야 될 시기에 새로운 영역에 새로운 입장, 등장을 한 분이에요. 오늘 말씀도 그런 맥락에서 공생애 사역을 이제 마감하시고 퇴장할 시기가 되신 예수님이 새로운 등장을 고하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더불어 등장한 두 사람, 구약시대 활동하고 이미 퇴장했던 그들이 다시 등장하여 새로운 하나님의 역사를 선포하는 말씀이 누가복음 오늘 구 장 이십구 절 이하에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본문 삼십일 절이 이러한 상황을 이렇게 기록해주고 있습니다. 영광 중에 나타나서 장차 예수께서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을 말하셨다라는 대목입니다. 이 구절에 보면 두 가지 키워드가 등장하는데 하나는 별세고 하나는 영광이에요. 이 별세라는 말은 우리가 세상 떠났을 때, 죽었을 때 별세하셨다, 세상과 이별했다 그렇게 쓰질 않습니까? 근데 헬라어에는 이러한 죽음 퇴장 말고 또 다른 의미가 숨어 있는데 무엇으로부터 탈출했다는 출구라는 의미가 있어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죽음을 세상 사람들과 다르게 보질 않습니까? 어찌 보면 세상에서 고통당하고 세상에서 어렵고 힘들다가 이 세상의 죄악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탈출하는 것처럼 탈출하는, 그리고 하나님 나라로 입성하는 새로운 출구로서의 별세를 우리는 갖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 사실을 이 변화산에서 보여주셨고, 이것은 영광이라는 단어가 함께 등장하는 이 변화산의 두 중요한 축이, 기둥이 그래서 별세와 영광, 완전히 대조적인 개념인데 이것이 함께 지금 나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영광이라는 단어는 영광 중에서 최고, 지고의 영광을 가리킬 때 쓰이는 단어가 사용됐습니다. 이 별세와 영광이라는 두 단어를 계속 묵상하는데 갑자기 제 뇌리 속에 별세에 대한 새로운 해석이 제 뇌리를 스쳐 지나갔어요. 어떤 것인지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별로 관심들이 없으시네. 예. 별이라는 단어와 새라는 음절 사이에 파도를 하나 넣었더니 완전 다른 뜻이 되더라고요. 별, 새. 인생을 살다 보면 갑자기 흑암이 나를 덮을 때가 있어요. 한 줄기의 빛도 보이질 않습니다. 햇빛도 달빛도 다 사라져요. 그야말로 칠흑 같은 어두움의 하늘이 내 인생의 하늘일 때가 있어요. 근데 여러분, 그때에 그 전에 밝을 때는 안 보이던 게 하나 보여요. 뭐가 보일까요? 별이 보여요. 별. 별이요, 선명하게 보여요. 셀 수 있을 정도로 별이 보여요. 하나님의 사람들은 인생의 극한 어두움, 칠흑 같은 어두움이 나를 덮을 때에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새롭게 눈뜨게 하시는 별을 셀 수 있는 사람들, 찬란한 영광의 별을 셀 수 있는 사람들, 그게 누구예요? 따라서 바로 나. 네. 그래서 우리는 칠흑 같은 어둠에서 별을 셀 수 있는 사람들이로구나. 제 나름대로 이 의미를 묵상하면서 픽 웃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제목이 산 너머 영광입니다. 보통 산하면 어려운 이미지잖아요. 산 하나 넘었더니 또 산이 나를 가로막네. 태산 같은 문제 때문에 내가 숨도 못 쉬겠네. 산은 어려운 이미지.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오늘 변화산의 사건을 통해서 이 산이라고 하는 우리를 가로막고 있는 이 산의 이미지를 변화시켜 주시면서 너희들 어느 때까지 너희들 가로막고 있는 그 산의 어려움만 볼래? 그 산 너머에 내가 준비한 영광을 한번 보지 않으련 하고 우리에게 지금 다가오고 계십니다.
이 위대한 역사를 위해서 예수님이 함께 등장시킨 구약의 두 인물이 누구입니까? 오늘 본문 삼십 절에 이렇게 소개합니다. 문득 두 사람이 예수와 함께 말하니 이는 모세와 엘리야라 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성경에 하나님께서 역사의 주관자시는데 누구를 등장시키고 퇴장시키는 것 아무렇게나 안 하십니다. 굉장한 세심한 계획을 갖고 왔어요. 구약의 수많은 인물 중에 왜 하필 모세와 엘리야를 등장시켰을까? 모세는 율법의 대표자이고 엘리야는 선지자의 대표자다, 이렇게 해석하는 분도 있는데, 저는 말씀을 묵상하다가 이 산이라고 하는 테마를 가지고 살펴봤더니 모세도 엘리야도 다 그들의 인생 가운데 산이 굉장히 결정적인 역할, 그들의 인생의 터닝포인트, 변곡점의 중심에 사로잡고 자리 잡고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되었어요. 여러분, 모세 하면 무슨 산이 떠오르세요? 호렙산. 구약어로 호렙이란 말은 우리말하고도 좀 비슷해요. 우리나라 말도 아내 잃은 남편을 호렙이라고 부르잖아요. 갑자기 황량해진 겁니다. 모든 게 다 무너져 버린 거예요. 애굽에서 틀어잡고 있던 권세, 권력 다 손을 놓았어요. 다 잃어버렸어요. 황량한 벌판에서 맨날 하는 이 장인어른 양이나 치고 있는, 절망의 가장 밑바닥에 있었던 이 모세. 그런데 하나님께서 모세를 나중에 어떤 산으로 옮겨주십니까? 시내 산으로 옮겨주세요. 시내 산. 시내 산. 시내 산은 어떤 산입니까? 모세가 하나님을 향해 십계명 두 돌판을 받게 올라간 산이에요. 거기서 하나님과 사십 일 이렇게 대화하니까 모세의 얼굴이 오늘 본문에 있는 것처럼 완전히 광채가 쫙, 백성들이 눈이 부셔서 모세 수건으로 얼굴 좀 가려주시면 안 됩니까? 부탁할 정도로 강력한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는 변화된 산이 시내 산이었습니다. 엘리야는 어떻을까요? 엘리야 하면 생각나는 산이 어떤 산이세요? 갈멜산. 지난번에 성지순례 갔을 때 우리도 갔었는데 거기에 동상, 엘리야의 동상이 딱 서 있어요. 엘리야가 칼을 착 들고 이방 선지자를 발로 밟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위대한 승리처럼 보였던 이 갈멜산 이후에 바로 찾아온 사건이 뭐예요? 이세벨이라는 여왕이 너 엘리야, 내 칼로 너 제거한다. 그래서 갑자기 모든 것이 무너져 버렸던. 그런데 그런 엘리야가 다시 몸을 추스리고 일어났던 산이 무슨 산입니까? 호렙산이에요.
강한 바람이, 태풍 같은 바람이 휙 몰아치고 불이 막 떨어지고 지진이 일어나는 하나님 안 계셔요. 근데 세미한 아주 작은 소리를 통해 하나님의 임재의 영광을 엘리야가 경험하게 돼요. 그때 엘리야가 다시 벌떡 일어나서 엘리야 사역의 전기보다도 더 위대하고 엄청난 후기 사역을 행합니다. 이처럼 모세와 엘리야는 다 그들의 인생의 산에서 그들이 경험한 산에 절망하기도 하고 새롭게 일어서기로 했던 바로 그 인물들입니다. 이러한 인물들과 함께 예수님께서 지금 십자가, 예루살렘의 고통, 죽음, 별세의 길을 향해 나아가시면서 바로 이것을 변화시켜서 하나님의 영광으로 드러내실 것임을 선포하고 계십니다. 이것을 잘 보여주는 내용이 오늘 첫 구절인 이십구 절에 선포됐어요. 기도하실 때 용모가 변화되고 그 옷이 희어져 광채가 나더라라는 말씀이에요. 변화되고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산 이름이 변화산 아닙니까? 그런데 변화됐다는 말의 의미는, 그 원래 의미는 다른 또 하나의 라는 뜻이에요. 신약성경에 등장하는 다른 또 하나의라는 두 가지 중요한 단어가 함께 쓰이는데요. 하나는 예수님이 자, 내가 너희 보혜사로 보호하고 돕고 은혜 베풀었지? 또 다른 하나의 보혜사를 보낼게. 그게 보혜사 성령님이에요. 그때에 쓰였던 또 다른은 이런 겁니다. 자, 이게 스피커가 있어요. 이제 모니터 스피커가 있고 저쪽에 저음을 내는 스피커, 같은 스피커인데 다르지요? 그럴 때 쓰이는 또 다른 하나의란 뜻이에요. 근데 오늘 본문에 쓰이는 것은 그런 게 아닙니다. 완전히 다른 거예요. 마이크하고 스피커는 다르지요? 그때 쓰이는 게 오늘 변화되고요. 무슨 말씀이겠어요? 오늘날도 예수님을 세계 사 대 성인 중에 한 분 정도로만 믿고 따르는 크리스찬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수님 우리 같은 인간인데 우리보다 좀 도덕성도 높고 뭐 주옥 같은 말씀을 많이 하신 분이지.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하늘의 신성을 머금고 오셔서 이제 너희들 죽기 전에 하나님 나라를 볼 자가 있느니라, 왕권을 가지고 이 땅에 오신 만왕의 왕이신 전혀 다른 차원의 분이라는 사실을 변화산에서 지금 선포하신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메시지는 그럼 뭐겠습니까? 사도 바울을 통해 말씀하셨죠? 야, 예수님이 부활의 첫 열매가 됐잖아? 그럼 뭐겠어? 너희들도 부활할 거야. 그걸 믿는 게 신앙이지. 그렇다면 예수님이 변화산에서 이러한 위대한 변화를 보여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따른다는 건 뭐예요? 너희들도 변화될 수 있어. 너희들도 변화돼야지.
오늘 너희들이 현재의 모습에 안주하지 말고 이것이 내 인생의 전부다 고착시키지 말고 변화되어야 하고 변화될 수가 있다. 이 사실을 예수님이 변화산에서 오늘 우리에게 지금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시시각각 우리 앞을 가로막고 있는 산들이 보입니다. 절망의 산. 많은 사람들이 절망의 산에 딱 부딪히면 주저앉고 포기해버립니다. 어두움의 산이 다가와요. 잘 가던 길 잃고 방황하기를 시작합니다. 고통의 산이 다가옵니다. 어제까지 웃었는데 갑자기 눈물을 흘리고 가슴을 치며 탄식해요. 더 나아가 죽음의 산이 가로막으면 죽음을 갈망하는 사나토스, 극단적 선택이라도 할 것 같은 충동이 시시각각 몰려오는 게 우리 인생, 우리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그때 예수님께서 오늘 변화산의 위대한 변화의 모습을 통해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산 앞에서 너희들 절망하고 포기하고 죽음을 갈망하는 그거 너희들의 인생 전부 아니다. 또 다른 변화된 새 역사를 내가 준비해 두었다. 칠흑 같은 어두움에 빛나는 찬란한 영광의 별처럼 내가 너희들에게 또 다른 영광의 별을 준비해 두었다. 이 사실을 우리가 믿을 때 우리는 바로 오늘 변화산에서 역사하신 그 주님이 나의 주님이심을 믿고 고백하는 신앙의 길을 따르는 바로 그 역사 아니겠습니까? 뭐 어떻게 이것을 우리의 삶 속에 적용할 수 있겠습니까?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장명숙이라는 분이 쓴 책의 내용 가운데 두 가지 마음에 와닿는 내용이 있었습니다. 하나는 천구백구십사 년 십일월 큰 아들이 고삼인데 수능을 며칠 앞두고 샤워하다가 갑자기 쓰러졌는데 혼수 상태가 된 거예요. 병원에 데려가 봤더니 선천성 뇌동맥류가 있는 것을 판정을 받았어요. 그래서 의사가 얘기합니다. 안타깝게도 대개 아들은 수술하다가 사망할 확률이 아주 높고 식물 인간이 될 확률도 있고 설령 수술이 잘 돼서 낫는다 해도 평생을 반신불수로 살아갈 것입니다. 이런 판정을 받았어요. 오늘 말씀으로 논하면 별세할 것이라고 하는 것이 논해지는 그 상황입니다. 갑자기 인생에 불어닥친 이 절망과 고통과 어두움과 별세, 죽음의 산 앞에 놓인 이 여인, 근데 하나님께서 이때 어떤 이 영광의 빛을 비춰주셨느냐면 그분이 자신의 책에 파스칼의 이런 이야기를 인용해서 고백하더라고요. 나도 하나님을 본 적은 없네. 다만 하나님이 계신다고 믿으며 사는 삶이 그렇지 않은 삶보다는 훨씬 가치 있을 걸세.
그러면서 그때 비로소 자신이 하나님에 대한 참된 믿음의 눈을 떴다라는 사실을 기억해 주고 있더라고요. 절망으로, 고통으로, 어둠으로, 죽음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었던 자신과 아들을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눈을 떠서 다시 살려주시는 새로운 역사를 기록해 주었어요. 또 하나는 그 다음 해인 구십오 년 유월에, 아마 구십오 년 유월 하면 옛 역사를 기억하시는 분은 충격적인 일이 우리나라에 있은 거 아실 거예요. 삼풍백화점이 무너진 거예요. 아, 우리 청년 세대는 잘 모르겠구나. 그때 태어나지도 않은 세대인가? 삼풍백화점에는 멀쩡했던 백화점이 하루아침에 와르르 무너졌어요. 근데 이분이 패션계 컨설턴트인데 그 사무실 오피스가 그 삼풍백화점 안에 있는 거예요. 다행히도 밖에 있어서 목숨은 건졌는데 거기 함께 일했던 동료, 많은 주변 사람들이 거기서 목숨을 잃어요. 또다시 자신의 인생에 다가온 두려움이라는 산. 여러분 얼마나 두렵겠습니까? 얼마나 불안해요. 불안의 산이 갑자기 여인의 인생 앞에 가로막은 거예요. 늘 불안하고 두려운 트라우마에 빠져서 살 수도 있었는데 그때 이런 고백을 해요. 한 시인이 썼던 이야기를 또 인용합니다. 세상을 조금이라도 더 좋게 만들고 떠나는 것, 당신이 살아있음으로 해서 단 한 사람의 인생이라도 더 행복해지는 것, 이것이 진정한 성공이다. 그래서 자신 안에 갇혀 있었던 이 여인이 그때부터 오십 대, 육십 대 사회복지기관에 소외되고 약하고 어려운 사람들을 돕는 일을 시작을 해요. 그래서 그 분야에 엄청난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고난의 산, 고통의 산, 절망의 산, 어두움의 산, 죽음의 산을 피해갈 수 없습니다. 다 만나게 돼 있습니다. 그때 그것을 그 이름 그대로 내가 받아들여서 무너지고 주저앉고 좌절하고 극단을 향해 나아갈 것인지, 아니면 예수님이 오늘 변화산을 통해 보여주신 것처럼 겉으로 보기엔 고통이지, 육안으로 보기엔 절망이지, 포기하고 죽을 것 같지, 그렇지만 그 별새 안에 내가 숨겨놓은 별을 세워보아라. 거기에 내가 그 너머에 준비해놓은 영광을 바라보거라. 그러면 너희들이 어제까지와는, 어제까지 그 산을 만나지 못했을 때와는 전혀 다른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이다. 오늘 우리에게 친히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요즘을 살아가는 신앙인들이 많이 묻는 질문이 있어요. 도대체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라는 질문이에요. 여러분 어떠세요? 여러분이 고난과 역경과 아픔을 당했을 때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여러분도 묻고 계시지요? 제럴드 시처라는 사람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책을 통해서 이 중요한 내용을 우리에게 소개해 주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그러면서 유명한 존 번연의 천로역정의 주인공을 등장시켜요. 그가 갔던 길들이 어떤 길입니까? 아주 허영의 시장으로 가득 찬 악한 도시, 언덕, 역경의 언덕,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죽음의 강들을 싹 지나가요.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아휴, 앞으로도 이런 거 계속 나올 텐데 어떻게 내가 가나 가나 이러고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안식처로 주신 게 이제 기쁨의 산이라는 곳이에요. 놀라운 사실은 이 천로역정의 기독도가 기쁨의 산에 딱 한번 며칠을 보내면서 그의 시각이 완전히 쫙 열리는 거예요. 여러분, 인생이 말입니다. 결국 답답하고 힘들고 불행한 삶을 사는 이유를 가만히 추적해 보면요, 시각 때문에 시각. 시각이 아주 편협하고요, 한쪽만 바라봐요. 더 많은 놀라운 것들이 있는데 그걸 못 보게 하는 어떤 과거의 상처, 충격, 아픔들이 내 인생을 참 힘들고 어렵게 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기독교를 기쁨의 산에 딱 얹혀 놓으시니까 그렇게 좁았던 시야가 확 파노라마처럼 열리고 안개가 자욱히 껴서 답답했던 시야가 안개가 걷히니 아주 맑고 청명한 아름다움이 펼쳐지더라는 거예요. 그러고 나니 아하, 내가 과거에 걸었던 그 죽음, 고통, 절망, 이런 의미가 있었네. 그리고 앞으로 내가 가야 할 똑같은 고난, 역경, 힘든 일 문제 될 거 없네. 이렇게 됐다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께서 변화산이라고 하는 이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 예수님의 제자인 우리들에게도 말씀하십니다. 자, 너희들 인생 한번 쭉 돌아봐. 내가 너희들에게 준 기쁨의 산 같은 변화의 산 있었니 없었니? 돌아보니 있었어요. 여러분이 잊어버려서 그렇지요. 돌아보면 있어요. 한번 여러분 그 변화의 산으로 다시 돌아가 보세요. 그 변화의 산에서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셨던 기쁨. 야, 아무리 생각해봐도 이것은 불가능한 일인데 이게 됐네. 야, 내 힘으로 내 지혜로 이거 정말 안 될 거라고 포기했는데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셨네.
그 하나님께서 그 상황을 변화시켰던 그 하나님의 손길, 그 하나님의 능력을 여러분이 다시 느끼고 캐치하는 그 순간, 오늘 그리고 앞으로 우리의 인생에 펼쳐질 산을 넘고, 예, 태산아 너는 스룹바벨 앞에서 평지가 될지어다, 이런 새로운 선포에 위대한 동력이 거기서 나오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의 길이 평탄대로만 있다고 착각하지 마십시오. 꽃길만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도리어 믿음의 길은 좁은 길이고 고난과 가시밭길이 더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변화산에서 변화시키신 예수님을 몰랐을 때에 고난, 가시밭, 눈물, 죽음의 길이 아니라 변화시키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내 인생에 어떤 길이 펼쳐진다 할지라도 우리는 그 속에서 의미를 찾아낼 수 있고 그 길들을 새롭게 재해석함으로 말미암아 어두운 밤 속에 별을 발견하는 것처럼 진정한 하나님 나라의 스타들로 하나님 우리를 새롭게 하시기 위한 통로로구나, 이 위대한 고백을 할 수 있는 주인공들로 살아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고통, 고통의 문제에 대해서 가장 명쾌한 해석을 남겨준 분이 씨에스 루이스라는 분 아니겠어요? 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고통을 허락하시지? 그러면서 내린 결론은 이거예요. 탕자가 아버지 집 떠났을 때에 사업 잘 되고 선거에서 당선돼서 높은 지위 차지했어 봐. 아버지 집 갈 생각 했을까 안 했을까? 당연히 안 하지요. 우리가 이 땅에서 너무 안전하고 너무 평탄하고 너무 모든 것이 잘 돼버리면 우리도 똑같이 돌아가야 할 하나님의 아버지 본향집을 잊어버리고 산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의 대사들로서의 정체성을 잊어버리고 이 세상의 탕류에 휩쓸려 세상의 물결 가는 대로 살아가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에 때로는 여행길에 말입니다. 좋은 숙소에서 하룻밤 자고 나면 피로가 쫙 풀리고 원기가 회복되게 하는 것처럼 우리 인생 곳곳에 이 변화의 산들을 주시긴 합니다만, 변화의 산에서 변화의 산으로 가는 여정 속에는 기독교가 걸었던 죽음의 강도, 또 악한 도시도, 역경의 언덕도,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도 맞닥뜨릴 수밖에 없어요. 그래야 여기가 좋사오니라는 변화산 신드롬에 빠지지 않기 때문이다라고 해석해 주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여러분 어떤 고통을 직면하고 계십니까? 며칠 전에 어떤 집사님 부부랑 대화했는데 수년 전에 인생에 큰 고통을 겪으셨더라고요.
더 이상 살아갈 수 없을 만큼 극한의 상황 속에서 어떻게 그 시간들을 이겨냈는지 집사님 한 분 이런 고백을 하더라고요. 그때 그렇게 기도했대요. 하나님, 오늘 하루만 버티게 해주세요. 하나님, 오늘 하루만 버티게 해주세요. 그렇게 기도했대요. 그리고 하루하루를 살아 여기까지 왔다는 거예요. 오늘 혹시 이 자리에 이 집사님 부부처럼 하나님, 오늘 하루만 버티게 해주십시오. 그러한 인생의 엄청난 고난의 산, 절망의 산, 어둠의 산, 별세의 산을 맞아 아파하는 분이 계시다면 오늘 변화산에서 위대한 새로운 변화를 친히 보여주시고 이것이 바로 우리를 향한 주님의 위대한 하나의 사인, 하나의 새로운 포스터가 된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믿으심으로 우리 인생을 짓누르고 우리 인생을 산산조각 내려고 하는 이 산들을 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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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의 영광이 빛나는 시온의 영광이 찬란하게 동토오르는 시온산을 향해 내가 나아가는 그 통로로 삼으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러한 역사 동참하기를 원하시는 분들 함께 고백해 보십시다. 믿음이 없으면 별세의 산 때문에 절망하지만 믿음이 있으면 별을 세는 영광을 바라본다. 할렐루야. 세상 소망 다 사라져도 우리의 찬란한 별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있기에 우리는 다시 일어날 것입니다. 함께 찬양으로 고백하며 나아가십시다.